AR 대탄 누구한테 있으세요?
나.
아, 형님.
나도 하나 갖고 있어요.
네. 형님 더.
아, 나 버렸다, 아까.
나 갖고 있어, 나 갖고 있어.
네. 어, 뭐야? 아, 형님.
우리 쏜다.
우리 쏘, 우리.
110 방향. 저기에, 그거 뭐디냐. 경비탑 안에. 어, 오케이, 오케이. 110.
나 쏜다.
어, 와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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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, 저 협곡으로 가자는 게 아니야?
와우. 더 돌아가? 우연아? 슈슈야, 그냥 가자.
살렸다.
뭐, 저쪽에 있을게요.
나, 아니, 보고, 저쪽에 쟤네들 움직임 좀 보려고. 총은 안 쏠 거야. 마무리가 안 된 것 같아서 어디로 가나 보려고. 코리타 중에.
그러기 힘들 거예요.
안 움직이네? 그냥 원한이라 그냥 있나봐.
여기 앞에 집까지 붙자.
안 움직이네? 빠져야겠다, 그랬어.
털렸다, 여기.
바뀌었어요. 원.
아, 씨. 저로 붙어야 돼?
가까운데 뭐. 프라이팬. AR 대탄 누구한테 있어?
오, 씨발, 나 위험하네.
<laughs> 나 좀 주세요.
여기 내려가는 방법 없냐?
그거 나 한번 죽었어요. 돌아가셔야 돼. 어쩔 수 없어.
여기 있구나.
얼른 붙자. 우리 왼쪽 조심해야 돼.
집 쪽에 있는 애들도 아마 뛰고 있겠지, 아까. 뛴다, 걔네들. 백방향. 집 쪽으로 붙었어. 우리 정면 집. 백방향 집에 2명.
아, 저 집이 대박인 것 같은데. 문 열었다. 맞냐? 어, 문 열었다. 문 닫았다. <laughs> 아닌데?
어, 나왔다.
맨 끝에 집으로 붙어요. 쏠까? 아니다. 참자.
어, 13명이야.
요 집에 있어요, 요 집에. 노란 핀. 내 오른쪽에서 사람 뛰어가는데 잡아야 되나?
어, 있다. 어, 오,
야야야, 바로 뒤.
뭐야? 왜 안 죽어? 나이스.
우리가 쏜 거 아니야. 집에서 쏜 거야, 집에서.
여기 있어요.
쟤 죽었어. 딴 팀이 쏴버리네.
살릴 수가 없어.
어.
여기 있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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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노란 핀에, 돌 뒤에.
어. 원 나쁘지 않네?
나 어떡해?
못 살려.
어. 120어. 120 쏴버려. 헤드샷. 제발, 너 엎드려 있어. 125.
여기서 여기.
각 안 나와.
두 대. 뒤로 빠진다. 세 대. 어우, 죽었네? 뭐야? 죽였어. 어, 120 하나 살았어. 죽었어.
어, 오, 씨. 좆됐다.
나가지 마. 집에서 보고 있어.
동현이 니 거기서 보이는데?
어, 쏘고 있어. 기절. 집 왼쪽. 그, 녹색, 아이고, 씨. 녹색 핑 왼쪽. 기절시켰어. 살리러 간다. 두 명 더 들어갔어. 아, 딴 파티 들어갔다, 지금. 딴 파티 들어갔어. 나 붙는다.
어, 그거.
아니, 거기 있는 게 안 돼? 거기.
있다.
어,
걔 지금 견제 중 싸우고 있어. 아직 다 안 끝났나 봐.
안 끝났어, 안 끝났어. 이 집에도 있을 수 있어요?
우리 3이고 4에 남았으니까 집안에, 뒤쪽 집안에, 여기 조그만 집안에, 녹색 핑 집안에 나온다.
아니, 아까 있던데, 돈 있어?
오! 와우! 아, 큰 집 안에도 있었네. 바깥쪽 사이에, 여기 사이에, 녹핑에 집 안에 있다.
여기, 녹핑 집안에.
수류탄 까서 한번.
2대2야, 지금.
나이스.
와, 혼자 다 잡았어?
와우.
이야. 에이스인데 에이스?
우리 1등 한 거 아니야, 지금 이거?
1등, 1등.
1등 한 거야.
네.
오.